지난해 국내 은행의 대출금리와 예금금리 간 차이가 오 년 만에 가장 크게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십일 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대출금리는 연 삼 점 칠일 퍼센트, 예금금리는 일 점 사 퍼센트로 예대금리 차이는 이 점 삼일 퍼센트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이천십삼 년 이 점 오삼 퍼센트 포인트 이후 가장 큰 것인데요. 지난해 대출금리는 이천십육 년보다 영 점 삼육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으나 예금금리는 영 점 이사 퍼센트 포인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. 예대금리 차가 커짐에 따라 은행의 이자 수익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습니다. 대출금에 대한 이자는 많이 받으면서 예금에 대한 이자는 덜 주기 때문입니다. 금융감독원 금융통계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일에서 삼 분기 국내 은행의 이자 수익은 이십구조 구천억 원으로 이천팔 년 이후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에 따라 지난해 연간 이자 수익은 사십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. 최근 영업실적을 발표한 하나은행의 경우 지난해 이자 수익 오조 이천구백칠십이억 원을 올려 전년보다 십 퍼센트, 사천팔백삼십억 원 증가했습니다. KB국민은행도 구 점 육 퍼센트, 오천삼백육십억 원 증가한 육조 천칠억 원에 달했습니다.